안녕하세요. 오늘의 반찬은 우럭 미역 맑은탕 음, 지리인데요. 음식점에서 제가 먹어봤는데 국물이 너무 시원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한번 해봤습니다. 먼저 미역을 물에 불려줘야 되는데요. 한 오 분, 십 분 정도 놔두면은 미역이 불고요. 어, 불으면은 물로 한두 번 깨끗이 씻어서 예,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회를 뜨고 남은 매운탕 재료를 어, 물에 헹궈서 핏물을 제거해서 건져두고요. 팬에 넣고 물을 넉넉히 부어준 다음에 맛술을 넣고 예, 끓여줍니다. 이때 뚜껑을 조금 열어주시고 끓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갑자기 끓어 넘칠 수가 있거든요. 국물이 끓어오르면은 거품이 이렇게 생기는데요. 거품을 다 제거를 해줍니다. 거품을 어느 정도 제거했으면은 미역을 넣고 간을 하는데요. 천일염하고 국간장으로 간을 하고요. 다진 마늘을 넣고 끓여줍니다. 물을 이 리터를 넣기 때문에 어, 천일염은 한 스푼 넣고요. 국간장은 약간 한 국자 반 정도, 그리고 다진 마늘은 두 스푼 정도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우럭 미역지리 맑은탕을 해봤는데요. 국물이 너무나 시원하고 맛있었습니다.